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게 되면서 어, 묵상하면서 하게 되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회복이란 무엇일까? 인간 누구에게나 회복이 필요합니다. 인간은 다 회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회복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말이 떠오르십니까? 여러분, 피로회복에는 뭐예요? 건강을 잃었던 사람에게 회복이 필요합니다. 다시 건강을 찾는 건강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무너진 관계가 또 다시 회복되는 게 필요합니다. 관계의 회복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다가 다시 풍요로워지는 경제적 회복이 필요합니다. 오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 이것이 바로 회복입니다. 맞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혜명교회 성도님들 삶 가운데 건강의 회복, 관계의 회복, 또 경제적 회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에게 있어서 회복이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건강이 회복되고 무너진 관계가 회복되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회복되는 것은 끝나지 않고 우리의 삶에 진정한 새로움과 유쾌함을 주는 진정한 회복이 있습니다. 오늘 회복이라는 주제로 말씀이 선포될 때 여러분의 삶이 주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여러분의 삶, 삶이 회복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선포합니다. 진정한 회복은 언제 시작되는가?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지만 십구 절에 보시면 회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진정한 변화는 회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진정한 변화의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므로 부흥이라는 것은 회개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회복의 시작은 회개와 돌이킴입니다. 회개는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주님께로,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을 회복, 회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또 질문이 생기죠. 진정한 회복이란 무엇일까? 오늘 이십일 절에 보세요. 회복에 해당되는 헬라어 단어가 나오죠. 회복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아포카타스타시스, 원래의 상태로 되돌리는 거예요. 몸으로부터, 분리됨으로부터 다시 세우는 겁니다. 카타시스테미 그랬어요. 본래의 상태로 되돌려 놓는 거예요. 그렇다면 무엇을 어떤 상태로 되돌려 놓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계, 온 세상이 원래적 상태, 본래적 상태가 있어요. 온전한 상태로 되돌리는 거예요. 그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쭉 읽어보시면 성경은 네 가지 차원의 회복을 증언하는데, 첫째 어떤 회복이냐? 바로 개인의 회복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보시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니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그러니까 우리의 죄와 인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또 하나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오 절에 보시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거듭남을 통해서 새로운 삶을 사는 거예요. 두 번째 회복은 뭐냐? 공동체의 회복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십칠 절 살펴봤듯이 초대교회에 회복된 공동체의 모습, 사랑이 있고 나눔이 있고 섬김의 실천이 있고 위로가 있고 교회 공동체가 회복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모델, 그리고 교회 공동체 회복. 오늘 이 혜명교회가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의 말씀과 같이 너희 자녀들은 예언하고 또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는 그런 말씀으로 회복되는 충만한 공동체가 되길 축복합니다. 혜명교회가 제가 칠십 년의 역사를 쭉 읽어보고 살펴보다 보니까 삼백 명, 사백 명, 오백 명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넘치는 이런 경험을 한 세대들이 분명히 여기 계십니다. 다시금 그 시절 그 모습이 회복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른 모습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교회, 젊은이들이 찾는 교회, 주님께서 전혀 새로운 모습으로 오늘 이 시대에 쓰임받는 모습으로 회복되는 우리 혜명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또 다른 세 번째, 자연과 창조세계의 회복이에요. 그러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를 것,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연과 창조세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인간의 무분별한 욕망으로 인하여서 개발된 이 창조세계가 하나님께서 본래적인 상태로 온전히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인간의 죄로 인해 타락된 이 자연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회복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구가 아프면 우리도 아픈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자연을 훼손, 훼손시키지 않기 위해서, 다시 복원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지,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까? 내가 회복되고 공동체가 회복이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연과 창조의 세계가 회복되는 것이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자연과 창조 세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어떤 회복이냐? 궁극적인 회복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새롭게 하시고 우리에 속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 회복을 거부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세요. 멸망이라는 거예요. 멸망.
베드로가 모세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은 멸망에 이른다는 거예요. 경고합니다. 여러분, 이 땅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회색지대의 중간지대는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회복의 길이라는 거예요. 이걸 거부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멸망받으리라. 엑스레 스레 우세세타이라. 완전히 끊어진다는 거예요. 엑스가 뭐예요? 뭐뭐 밖으로부터 완전히, 그 다음 어떻게 파괴된다, 죽인다, 완전히 근절된다는 거예요. 멸망당한다는 것이 그렇게 무서운 의미입니다. 완전히 제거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돌이킬 수 있는 기회. 오늘 베드로가 바로 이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취되었음을 선언하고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기회를 주고 있는 거예요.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보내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에 대한 명령이죠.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바나바가 담대하게 말하잖아요. 그것을 버리고 영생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생명과 이렇게 직결되는 거예요. 이것을 거부하면 어떻게 되느냐? 영적인 멸망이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행전에서 복음을 거부한 유대 지도자들이 결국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제외됐어요. 그러니까 복음이 어디로 확장됩니까? 이방인으로 확장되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단절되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은 생명과 회복을 얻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은 회색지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에서 끊어지고 영적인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회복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우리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의 말씀해 보세요. 회복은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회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핵심 구절이에요. 베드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때라 그러죠. 이때가 도래했다 선포합니다. 과거 선지자들의 예언, 하나님의 언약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것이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 한 민족의 회복이 아닙니다. 모든 민족과 족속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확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확장. 그리고 또 뭡니까? 이십사 절에 보면 예언을 통해서 회복이 예비되었다. 삼 장 이십사 절에 나오죠. 베드로가 사무엘을 포함해서 모든 선지자들이 메시아의 도래와 이를 통한 회복을 예언했다고 증언합니다. 오늘 구약의 선지자들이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의 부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물을 회복시킬 때를 예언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복이 갑자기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갑자기 어느 날 혜명교회에 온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계획하시고 구속의 역사 속에서 오랜 준비 가운데 이곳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언약의 백성으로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또 이십오 절에 보면 언약의 백성, 언약. 베드로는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며 하나님의 언약을 계승한 자다, 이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이 선포가 참 중요해요. 여러분, 축복을 선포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단순한 혈, 혈통적인 의미 아니에요. 약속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은 참된 언약의 계승자가 된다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오늘 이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민족이 구원받고 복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어요. 그러니까 회복이 단순히 이스라엘에게 국한된 것 아니라 모든 인류를 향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 신뢰하고 받아들이는 자녀들을 자들에게 주는 겁니다. 오늘 회복이 개인적인 영역을 넘어 공동체로 확장되는 거예요. 개인의 변화에서 교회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우리는 이 회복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되고 복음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 참된 회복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예요. 회복은 단순히 회귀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계획 속에 이루어지는 과정이에요. 과정. 그러니까 회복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의 백성이 아니라 온 백성이 하나님의 복을 받는 구원의 성취예요. 오늘 우리가 이 회복의 약속 안에 살고 있는가 질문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단순한 과거의 영광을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더 크고 온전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칠십 년의 역사에 이 혜명교회가 더 큰 부흥의 역사를 계획하고 있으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그 회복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응답, 그 부름의 응답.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뭐가 시작되느냐? 복이 시작돼요. 이십육 절에 보세요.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그랬어요. 복 주시려고. 그 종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셨다는 거예요. 단순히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의미를 넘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복이 무슨 복입니까? 복받기 많은 사람들이 원합니다. 율로게오라는 거예요. 단순한 물질적 축복을 넘어서 하나님의 구원과 영적인 회복, 회복. 유가 뭐예요? 좋다라는 거예요. 선하다는 거예요. 로고스가 뭐냐? 말씀, 선포입니다. 율로고스, 율로게오가 이렇게 합쳐졌어요. 복이라는 것이. 좋은 말씀을 선포하다, 축복하다, 선포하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입술에서, 여러분의 말에서 상대방을 선포하고 축복하는 말이 선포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말이 아니라, 누굴 지적하는 말이 아니라, 판단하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서 위로받고 축복되는 언어가 나오시길 축복합니다. 그것이 믿는 사람의 축복이고, 그리고 바로 해야 될 사명입니다. 이 복이라는 건 단순한 물질적 축복을 넘어서 구원과 은혜의 축복이에요. 그렇다면 과연 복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 어떻게 받을까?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집니다. 그 종을 통해 인간에게 베푸신다는 거예요. 단순한 축복, 물질적 축복을 넘어서 구원의 축복, 영적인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그리고 지속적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쓰여진 분사형인데, 현재 분사형인데, 이게 하나님 축복은 딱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여러분에게 지속적으로 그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복 베푸시고 회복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비밀은 뭐냐? 이 복과 회개가 연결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복 주시려고 너희를 먼저 보내사 그랬어요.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뭐예요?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복은 단순한 혜택이 아니에요. 회개와 돌이킴에 동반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복은 단순한 번창과 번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로 하여금 뭘 버리라고요? 각각 그 악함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 악함이 무엇입니까? 포네리아는 거예요. 포네리아. 신약성경의 포네리아, 악함. 이게 음란이라는 영어 단어가 여기서 바로 파생되었죠. 우리 음란함, 악함, 도덕적인 부패. 여러분, 단순한 도덕적 실수를, 범죄를 넘어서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성품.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삼십일 절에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노함과 떠드는 훼방과 모든 악의를 함께 버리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공동체를 해야 하는 악한 성품, 태도를 버리라는 거예요. 단순히 개인적인 죄가 아니라, 여러분, 화내면은 나 혼자 화납니까? 그렇지 않죠. 누군가에게 화를 내는 거죠. 누군가의 관계 속에서 악한 영향력을 내뱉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악함을 버려라. 죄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의 관계를 깨어뜨리는 방해 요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각각 한 사람 한 사람이 개인적인 책임이 수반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인류가 죄에서 벗어나 거룩한 삶을 살도록 실천하고 인도하십니다. 회복은 단순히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죄에서 돌이켜 실제적인 변화의 삶이 회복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삼 장 이십육 절을 정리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회복의 시작이에요. 회복은 회개가 수반됩니다. 필수 조건이에요. 구원은 유대인으로 시작해 온 세상에게 확장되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은 확장되는 거예요. 천구백육십팔 년에 한 청년이 돌과 가시덤불로 가득한 땅, 이 황무지 같은 땅을 정원으로 만들겠다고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서울의 한 교회가, 우리 주변에 있는 교회예요. 제가 어느 교회라고 말씀 안 드리는데, 선교 후원을 받아서 이 청년이 그 거칠고 황무지밖에 없는, 누구도 다 실패한 그 땅에 가서 정원을 만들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그의 결심을 본 많은 사람들이 그게 가능하겠냐 비웃었어요. 괜히 헛수고하지 말고 포기하라고 조롱했습니다. 돌과 가시덤불로 가득 찬 땅을 개간한다는 일이 엄청나게 괴롭고 힘든 일이고 지루한 과정이죠. 우리 삶도 때로는 황무지처럼 척박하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로 가득 차 있을 때가 있어요. 아무리 노력해도 너의 인생이 변화되겠느냐, 주위에서 포기하라는 목소리가 들려올 때가 많아요. 신앙의 길을 걷다 보면은 조롱받고 때로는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나 한 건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거 맞는 건지 이렇게 의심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그 일을 무려 삼십 년 동안 매일매일 묵묵히 해나갔어요. 어떤 날은 돌 하나를 치우고, 어떤 날은 커다란 바위에 부딪혀 그 하나 치우고 며칠을 걸리고 험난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매일매일 묵묵히 해냈어요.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에 분재예술원으로 처음 개원했어요. 이 천구백구십이 년을 기점으로 해서 여러분, 분재라는 것이 이 청년을 통하여서 이제 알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분재라는 것이 영역이 생기는 거예요. 제주도에 가면은 여러분도 다 가셔, 가보셨겠지만 제가 그 팻말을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바로 이곳이 바로 생각하는 정원이라는 곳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한 청년이 돌밭을 갖고 아름다운 정원으로 변화시키겠다는 그 결단으로 말미암아 무려 삼십 년에 걸쳐 이 분재 예술원으로 바뀌고 세상 가운데 분재라는 것을 알리게 하는 영역을 만들어내는 바로 성범영 원장. 청년의 때 시작한 일이 삼십 년이 지나서 나이가 지긋이 든 그 시점에 조금의 결실을 맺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매일매일 비웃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성범영 청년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매일매일 돌을 치우고 흙을 쌓고 나무를 심고 수십 년 묵묵히 정원을 가꿨어요. 결국 그 황무지가 아름다운 정원이 되고 미국 씨엔엔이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정원 열두 곳의 하나로 꼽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신실하게 일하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깨어진 세상을 회복시키는 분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여도 하나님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의 삶을 다듬어 가시는 곳입니다. 새 생각하는 정원, 그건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에요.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그 속에서 사색하고 삶을 되돌아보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회복의 과정 속에서 우리 삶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제가 어제 한 가정에 심방을 했는데 그 마당에서 잠시 잠깐 우리 권사님하고 대화를 나눴는데 제가 궁금해, 궁금해서 저 나무는 언제부터 저렇게 있었습니까? 한 사십 년 된 것 같습니다. 누가 저거를 저렇게 심었는지 제가 물어봤어요. 이 집을 이사 올 때부터 심겨져 있었는지. 그랬더니 권사님이 그래요. 오백 원짜리 묘목을 사다가 심었는데 저렇게 됐습니다. 그 감나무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을 가져다 주고 그 생명을 가져다 주는 그런 하나님께서는 묵묵히 일하고 계셨더라고요. 우리의 삶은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내 삶에 버려야 할 돌들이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회복의 과정 속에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아갑니까? 오늘 성범용 원장이 돌을 하나씩 치우면서 황무지를 정원으로 만들었듯이 우리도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길이 보이지 않아요. 세상의 조롱이 들릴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묵묵히 걸어가야 합니다. 오늘 제주도에 생각하는 정원이 황무지를 갖고 아름다운 정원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간증으로 변화되는, 처음에는 불가능해 보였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삶의 여정을 걸어간 결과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보기에는 황무지 같은 삶을 아름다운 정원으로 빚어가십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의심할지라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회복시키는 분입니다. 우리의 삶은 때론 황무지와 같아요. 끝없는 돌밭처럼 아무리 치워도 또다시 나타나는 문제들이 있어요. 아무리 갖고 와도 쉽게 변하지 않는 그 현실의 삶에서 그 앞에서 우리는 좌절하고 싶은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황무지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이 생각하는 정원이 수십 년의 헌신의 끝에 아름다운 정원으로 변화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온전한 모습으로 다듬어가고 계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회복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기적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작은 순종과 인내 속에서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오늘 돌 하나를 치우고 내일 또 다른 돌을 하나 치우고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끝을 보고 계시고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지라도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여러분을 놓지 않고 계시는 신실하게 빚어가시는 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내 삶이 거친 돌밭과 같다면 주저하지 말고 다시 일어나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회복의 길을 위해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뎌라. 그 길 끝에서 우리를 깨닫게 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아름다운 정원으로 만드셨음을 간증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빛나고 그러므로 믿음으로 걸어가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당신을 빚어가고 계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은혜로 부르시고 회복의 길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때론 우리의 삶이 황무지처럼 느껴지고 변화되지 않는 현실 앞에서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신실하게 다듬어 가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이켜 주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참된 회개를 통해 온전한 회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무너진 관계가 회복되고 주님의 사랑이 다시 흘러넘치게 하시며 믿음이 흔들릴 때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빚어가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